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시 감사위원회가 익산 테니스협회의 운영자금 목적 외 사용 등 비위를 적발했습니다. 감사위원회는 협회로부터 오천팔백만 원을 회수하고 테니스장 위탁 운영 계약을 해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지도감독을 소홀히 한 익산시청 담당부서 공무원 열두 명에게는 징계 등 신분상 조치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협회는 감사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이의 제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군산의 고용지표가 고용위기 이전 수준으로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의 고용위기 지역지정 사 년에 대한 운영평가 용역 결과 청년 고용률은 지난해 하반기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칠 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오십 대 여성 면장이 젊은 사람들도 완주하기 어려워하는 철인 삼 종 경기에서 국제대회 금메달을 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송지영 익산 오산면장이 익산 웅포에서 진행된 전북 아테마스터스 대회 철인 삼 종 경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칠일 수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익산시 감사위원회가 익산 테니스협회에 대해 감사를 벌여 운영자금 목적외 사용 등 비위를 적발했습니다. 감사위원회는 협회로부터 오천팔백만 원을 회수하고 테니스장 위탁 운영 계약을 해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지도감독을 소홀히 한 익산시청 담당부서 공무원 열두 명에게는 징계 등 신분상 조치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익산 테니스협회는 감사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이의 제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 도심공원에 마련된 테니스장. 사용료는 시간당 평일은 삼천 원, 주말은 사천 원입니다. 야간에는 조명 사용료가 사천 원이 추가됩니다. 이용자가 낸 사용료는 규정상 테니스장 유지관리에 사용됩니다. 익산시 감사위원회가 익산 테니스협회를 감사한 결과 사용료 수입 일부가 목적에 맞게 사용되지 않은 것이 확인됐습니다. 또 특정 산하단체에는 테니스장 사용료 특혜가 제공됐고 임의대로 불법 건축물도 설치되는 등 민간위탁 규정 위반 사항들이 적발됐습니다. 익산시 감사위원회는 익산 테니스협회의 오천팔백만 원 회수와 마동 테니스 체육공원 위탁계약 해지를 요구했습니다. 아울러 익산시 담당부서에는 위탁 정산서 검토 부실과 민원인 개인정보 유출 등 지도관리 소홀 책임을 물었습니다. 공무원 열두 명이 징계와 훈계, 주의 등 신분상 조치를 받았습니다.
위탁 그 협약서에 보면은 그 테니스장 시설 유지 관리 이제 이런 용도로 사용해야 되는데 회식이나 뭐 이런 자체 협회 그냥 자체 운영비로 그걸 쓴 부분들이 있어서.
이에 대해 익산 테니스협회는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익산시 담당부서와 분기마다 정상과정과 협의를 거치는 등 문제가 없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어 일방적인 감사 결과를 받아들이기 힘들다며 이의제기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그 부분은 과에서도 다 알고 있는 상황이고 같이 협의, 협의 관계로서 이루어졌던 상황이기 때문에.
동호인 이천 명 수준인 익산 테니스협회. 감사 결과에 따라 당분간은 테니스장 민간 위탁 운영에 차질이 발생할 것으로 보여 동호인들이 애꿎은 피해를 보는 건 아닌지 우려됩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군산시가 전주시와 함께 산업통상자원부의 특수목적 모빌리티 고도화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군산시와 전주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팔십구억 원을 지원받아 특장차와 건설기계 등에 사용되는 고출력 에너지 저장장치와 융합 추진체 등을 개발합니다. 이 차 전지와 연료전지를 융합한 전동 추진체 개발과 전문 인력 양성도 지원합니다. 특히 탄소산업 인프라와 연계를 통해 관련 기업 유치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차 전지 특화단지 지정을 위한 일 차 평가가 내일 진행됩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전북과 충북 오창, 경북 포항, 울산 등 네 개 지역이 발표합니다. 이미 이 차 전지 기업을 유치해 가동에 들어간 곳도 있어 새만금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북도와 군산시는 새만금의 부지 확장성과 첨단산업 연계성, 알이백 실현성 등을 내세우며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 최종 결과는 국무총리가 주재하는 국가첨단전략산업위원회에서 결정되며 다음 달 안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만금 신항만 공사 현장에서 기초구조물이 무너진 이유가 안전을 담보할 국가 기준이 없기 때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지난해 팔월부터 최근까지 새만금 신항만 삼 점 칠 킬로미터 공사 구간 가운데 열한 곳 칠백팔십 미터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서해의 극심한 조석간만차로 인한 수압을 버틸 만큼 충분히 무겁고 두껍게 설계하지 않은 탓입니다. 이처럼 국가 건설 기준에 간만차 수압 영향이 반영되지 않은 것은 간만차 수압 영향이 적은 일본의 기준을 그대로 가져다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정헌율 익산시장이 오늘 정부 부처를 찾아가 현안 사업에 대한 내년도 국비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정 시장은 농림축산식품부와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등 정부 부처를 돌며 현안 사업에 대한 정부 지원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정 시장은 국가식품클러스터 식품문화복합혁신센터 구축과 동물용 의약품 임상시험 지원센터 구축, 옛 익산세무서 청사 활용 방안 마련, 산재 전문병원 건립 지원, 백제왕궁 금마저 역사문화공간 조성의 지방재정 투자심사 통과 등을 요구했습니다.
군산의 고용지표가 고용위기 이전 수준으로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의 고용위기 지역 지정 사 년에 대한 운영평가 용역 결과 이같이 나왔는데요. 청년 고용률은 지난해 하반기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칠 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운영을 중단한 군산조선소. 이듬해 지엠 군산공장마저 문을 닫으면서 만여 명의 실직자가 생겨나고 협력업체가 무너졌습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 군산을 처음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했고 세 차례 지정기간을 연장해 사 년 동안 백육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지원이 끊겼지만 고용지표는 고용위기 이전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군산형 일자리 사업을 비롯한 탄소중립 선도 도시로서의 신산업 투자 유치와 각종 소상공인 지원 사업, 취약계층 일자리 사업 등 분야별 맞춤형 일자리 정책을 전략적으로 추진하였기에 전반적인 고용지표가 고용위기 이전으로 회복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군산의 고용률은 지난해 하반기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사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오십삼 점 일 퍼센트보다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청년 고용률은 이천십팔 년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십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난해 상반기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떨어졌지만 하반기에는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칠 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취업자는 지난해 하반기 십삼만 천여 명으로 사 년 전 십이만 삼천여 명보다 육 점 오 퍼센트포인트, 청년 취업자는 같은 기간 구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각각 높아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계속 증가세를 보여온 실업률은 이천십구 년까지 이 점 이 퍼센트까지 줄다가 지난해 일 점 구 퍼센트로 삼 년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새만금의 기업 유치가 늘면서 사 년 만에 상용 노동자는 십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높아졌고 일용직 노동자는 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시는 이처럼 고용지표가 좋아진 데는 맞춤형 일자리 지원과 청년 자립을 도운 게 영향을 미쳤다고 자평했습니다.
군산시는 일자리 정책과를 포함한 열일곱 개 부서에서 오십일 개 사업 총 이백구십억의 예산을 투자하여 청년 지역 정착을 위한 다양한 청년 정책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 년 만에 고용위기 지역을 벗어난 군산, 신산업에 대한 투자가 이어지는 등 고용환경이 개선되면서 질 좋은 일자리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
익산시가 도시관리공단 이사장 공모를 마감한 결과 모두 여섯 명이 지원했습니다. 이에 따라 임원추천위원회를 통해 서류와 면접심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후보자 두 명까지 압축이 이뤄지며 최종 적임자는 익산시장이 결정하게 됩니다. 한편 익산시는 어제까지 도시관리공단 임원진을 공모했습니다. 군산시가 올해 수산 분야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구월과 십이월에 나눠서 투입합니다. 시가 모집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 고용 희망 어가와 희망 근로자는 스물일곱 곳에 쉰여덟 명입니다. 시는 오는 유월 법무부 배정심사협의회를 통해 계절 근로자를 확정받게 됩니다. 시는 수산 분야 생산량 집중 시기는 팔 개월이지만 계절 근로자의 최대 체류 기간이 오 개월로 짧다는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계절 근로자를 두 차례로 나눠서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해조류 양식과 수산물 가공의 생산량 집중 시기는 구월부터 내년 사월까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간호법의 거부권을 행사함에 따라 도내 간호사들도 준법투쟁에 나설 예정입니다. 전북 간호사회는 그동안 인력 부족 등을 이유로 의사 지시에 따라 간호사 업무 바뀐 대리 처방과 기관 삽관, 봉합 등 진료 보조를 해왔지만 이를 불법 의료행위로 규정하고 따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 간호면허 반납 투쟁을 위해 회원들에게 면허 반납 절차를 안내하고 오는 십구일에는 연가투쟁에 나설 예정입니다. 군산 성산면에서 추진되는 목재칩 가공 공장을 놓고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군산 상곡리 환경대책위원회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어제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북도가 목재칩 공장 추진에 업체 측 손을 들어줬다며 책임을 요구했습니다. 단체는 업체 측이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가 임의로 작성돼 신뢰성을 담보할 수 없는데도 행정심판위원회가 이를 근거로 현장 검증 없이 업체 편을 들어줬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군산시의 업종 변경 최종 승인 여부는 다음 달 이십일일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익산시가 익산에 주소지를 둔 전국 대학생과 대학원생들에게 지난해 이 학기 학자금 대출이자를 전액 지원합니다. 대상 학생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한국장학재단에서 학자금 또는 생활비 대출을 받은 학생입니다. 지원 대상은 오월 십칠일 기준 익산에 주소지를 둔 학생입니다. 지원을 원하는 학생은 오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익산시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는 대출 정보, 주소, 재학 정보 등 확인을 거쳐 최종 선발됩니다.
오십 대 여성 면장이 젊은 사람들도 완주하기 어려워하는 철인 삼 종 경기에서 두각을 나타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익산 웅포에서 진행된 전북 아태마스터스 대회 철인 삼 종 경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건데요. 운동은 삶의 활력이라고 강조하는 송지영 오산면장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김수정 기자입니다.
올해 쉰두 살인 송지영 익산시 오산면장. 지난 십사일 전북 아태마스터스 대회 트라이애슬론 스프린트 부문에서 여자 오십 대 플러스 에이지 그룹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철인 삼 종 스프린트는 수영 칠백오십 미터, 사이클 이십 킬로미터, 달리기 오 킬로미터를 완주해야 하는 경기 종목입니다. 송 면장이 철인 삼 종 경기에서 두각을 나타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 울진대회 스탠다드 부문 삼 위 입상, 이천십팔 년 충주 세계소방관 철인 삼 종 경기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익산 일 호 철인 삼 종 부부 선수인 송 면장과 남편 김 씨. 송 면장은 남편이 함께했기에 우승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항상 그 시작 시점부터 이제 수영에서 같이 페이스를 맞춰주면서 자전거를 타고 달리기를 하면서까지 계속해서 제가 잘 오는지 제 페이스에 맞춰서 경기가 끝날 때까지 항상 듬직하게 지원해줍니다.
그녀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운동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한 시간 반씩 연습할 정도가 됐습니다. 운동을 시작하면서 그녀는 삶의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는 성취감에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나약한 제 마음을 다잡을 수 있게 해줬던 그 멘탈의 그 강인함을 키워줬던 것 같고, 정말 그 체력도 많이 좋아졌고, 또한 체력만큼 그 에너지가 생기다 보니까 직장에서도 그거에 맞게 어, 전념할 수 있게 에너지 넘치게 일을 할 수도 있었다.
부부가 함께 운동을 한 지 삼십여 년.
지금은 이제 거의 한 십 년 정도를 같이 해보니까 아, 그 전에는 뭐 이 사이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말렸다면은 지금은 그런 걸 이제 다 어느 일정 부분을 넘어섰다고 생각을 해서 좀 즐겼으면은 욕심내지 않고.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도 풀고 삶의 활력과 가정의 행복도 얻었다는 송면장. 운동에 대한 꾸준함과 열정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익산 부부철인 화이팅!
케이씨엔 김수정입니다.
익산경찰서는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베트남 국적 외국인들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늘 새벽 익산시 평화동의 한 노래방에 모여 필로폰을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중 두 명은 마약 간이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보였습니다. 경찰은 나머지 다섯 명도 국립과학수사원에 정밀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음주 단속을 해야 할 현직 교통경찰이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 붙잡혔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음주운전과 범인도피 혐의 등으로 전주 완산경찰서 소속 삼십 대 경찰관을 불구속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경찰관은 지난 십오일 밤 열 시쯤 전주시 평화동 한 도로에서 술을 마시고 운전하다 다른 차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운전자 바꿔치기를 시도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익산에서 실종된 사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익산경찰서와 익산소방서에 따르면 어제 저녁 일곱 시 십일 분쯤 마흔세 살 박모 씨가 실종됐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여동생은 세종에서 거주하는 언니가 농수로로 뛰어내렸다고 신고했습니다. 이에 경찰과 소방당국은 수색인력 육십여 명과 장비 스물한 대를 투입해 용동면에서 낭산면까지 이어지는 농수로 팔 킬로미터에 걸쳐 수색 작업을 벌였고 오늘 오후 세 시쯤 주민신고로 용동면 화배마을 인근에서 숨져 있는 박 씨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군산에서 장애인 콜택시 운전기사가 여성 장애인을 성희롱과 성추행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전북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 성폭력이 맞다고 판정했습니다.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은 조사 결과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작년까지 여성 지체장애인 네 명이 운전기사에게 성희롱과 성추행을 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여성 장애인 네 명은 운전기사가 특정 신체 부위를 거론하고 음란물을 보내는 등의 행위를 한 것으로 진술했습니다. 장애인 권익기관은 피해자가 더 있는지 조사를 거쳐 운전기사를 경찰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폭언과 욕설 등으로 물의를 빚은 우범기 전주시장이 민주당으로부터 징계를 받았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우범기 전주시장에게 당직 자격정지 삼 개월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우 시장은 처분 결정문을 받은 뒤 일주일 안에 재심을 신청하지 않으면 앞으로 석 달 동안 민주당 당직 자격이 정지됩니다. 우 시장은 지난해 유월 전주시의회 직원들과 시의원 당선인들에게 폭언과 욕설 등을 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도내 서해안에서 올해 처음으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검출됐습니다. 전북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 팔 일 서해안에서 채취한 바닷물에서 비브리오 패혈증균이 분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원 측은 최근 해수 온도가 상승하면서 검출 시기가 빨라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제삼 급 법정 감염병이며 어패류를 충분히 끓여서 먹고 조리기구 소독을 통해 예방이 가능합니다.
모내기 철이지만 도내 저수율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에 따르면 도내 저수지 사백십구 곳의 평균 저수율은 육십오 점 삼 퍼센트로 평년 수준보다 팔 퍼센트포인트가 낮습니다. 특히 섬진강댐 저수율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가뭄 심각 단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주요 하천과 저수지의 관로를 연결해 영농철 농업용수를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최정호입니다.
원광대가 아이씨티 연구개발 지원 과제를 수주해 팔억 삼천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이 과제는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 맡긴 것으로 중소기업과 함께 첨단 융합기술을 개발하게 됩니다. 원광대는 익산에 있는 시밀리테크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화재 예방 시스템을 개발하게 됩니다. 군산시가 문화재단 출범을 앞두고 이사와 감사를 공개 모집합니다. 시는 선임직 이사 여덟 명 이내 감사 한 명을 선발하며 오는 삼십 일까지 서류 접수를 받습니다. 이번 공개 모집 직책의 임기는 이 년이며 선발된 이사와 감사는 문화재단 주요 사업을 심의 의결하는 이사회의 구성원이 됩니다. 익산시의회가 다음 주부터 정례회를 엽니다. 정례회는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간 진행되며 이 기간 익산시 전체 부서에 대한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됩니다. 또 익산시가 제출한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을 심의하게 됩니다. 이외에 이천이십이 년 익산시 회계연도 결산과 예비비 지출 승인안도 처리하게 됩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조경 한마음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고령 및 장애 등으로 거동이 불편한 가구에 세탁물을 건조 후 배달까지 지원해주는 원스톱 서비스 클린업 복지업 행복빨래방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클린업 복지업 행복빨래방 사업은 조촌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의 후원 속에 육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딤돌 봉사단이 십칠 일 도움이 필요한 저소득 가정에게 지원해달라며 동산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이웃돕기 성금 백이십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창립한 디딤돌 봉사단은 열여섯 명의 단원으로 구성된 단체로 익산 지역의 생활이 어려운 소외계층 등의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은 흐리고 남부를 중심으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도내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군산은 흐리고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흐리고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